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의 자리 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함께 또 유튜브로 예배하시는 모든 교우님들 가운데도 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사회를 보면 양쪽 극단, 극단의 이념과 신념들이 이렇게 끝과 끝, 이렇게 극단에서 계속해서 대립하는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뭐 정치적인 견해로 대립하고, 노사의 이해관계로 대립을 하고, 빈부의 격차로 대립하고, 세대 간에 대립하고, 그리고 이제 심지어 요즘에는 남녀의 갈등으로 인해서 남녀 갈등까지 이제 생기게 됩니다. 저는 지금 시대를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갈등의 시대, 대립의 시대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많은 그 극과 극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대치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과 같은 극단의 시대, 대립의 시대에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면, 뭐 저는 뭐 해법을 제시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하나가 있다면 아주 어렵지만, 감정적으로나 심정적으로 아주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이것 하나만 있으면 어느 정도는 해결되겠다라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이론상으로 이런 겁니다. 중용의 마음, 가운데의 마음, 평화의 마음이 아마 그런 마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균형을 가진 생각들을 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계속해서 이해하고 또 용납하고 용서하는 마음이 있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게 쉬웠다면 벌써 그 모든 것이 해결되었겠지만 매우 어려운 일이니 지금 그렇게 극복되지 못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물론 중간이라고 얘기할 때 이 중용이라는 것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애매한 회색지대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땐 이렇고 저럴 땐 저렇고 마치 이게 편이 없는 박주 같은 모습, 모습처럼 보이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대립 속에서 중간자의 마음, 중용이라는 것은 어떤 새로운 해결 방법을 마련하기 위한 창의적인 지대라고 생각을 하고 또 꼭 필요한, 없어서는 안 될 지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러한 균형 잡힌 이 중용의 태도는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념 또는 신념, 뭐 남자와 여자 이런 갈등, 사회적인 갈등의 문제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한 명의 신자로 살아가는 우리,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신앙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가질 때 이와 같은 마음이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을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핵심은요, 균형 잡힌 태도입니다. 중용의 마음이죠. 그러면 이제 어떤 것이 우리 신앙의 균형 잡힌 모양인가 좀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평가할 때 어떤 점수를 주고 싶어 하십니까? 아주 후한 점수, 높게 여러분들을 평가하십니까? 아니면 나는 점수가 낮을 것 같아요, 아주 낮게 여러분들을 평가하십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물어보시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낮게 평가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뭐 그냥 그냥 해서 뭐 쏘쏘해서 그냥 그 중간 어느 정도에서 평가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가 자기 자신을 아주 지나치게 과하게 높게 평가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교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반대 지점에서 지나치게 나를 낮게 평가한다, 나는 못한다, 뭐 할 수 없다라는 마음을 가지면 그런 사람은 자존감이 매우 낮은 자기 비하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교만이라는 것과 자기 비하라는 건요, 끝과 끝 극단에 대립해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쪽으로 치우치면 뭐 교만이라든지 자기 비하라든지 끝과 끝에 누군가가 위치해 있다면 이것은 건강하지 못한 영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양쪽에 균형 있는 중앙에서 우리는 삶을 살아야 하고 신앙적인 태도를 가져야 한다. 균형 잡힌 영적인 태도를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야기를 이제 해나가면서 우리 신자에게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인가, 이런 것이에요. 바로 교만과 그리고 자기 비하라는 요 사이에서 영적인 균형 감각을 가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그런 영적인 균형 감각을 갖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나 자신에 대해서 평가를 했는데 성경에 나오는 모세는 모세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오늘 성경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모세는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 나는 말 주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일을 맡기신다면 저는 그 일을 잘 감당해낼 수 없는 아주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일 절에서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러한 자기 자신에 대한 모세의 평가, 자기에 대한 평가를 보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부족하다, 자기 자신이 부족하다라는 이 모세의 평가는 아주 적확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죄인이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능력을 갖고 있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갖고 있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말도 잘 못합니다, 뭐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은 매우 합당한 얘기라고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모세가 누구 앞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사님과 집사님, 뭐 친구와 친구가 대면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부모님과 자녀가 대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과 온 우주 만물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지금 그 앞으로 나온 모세가 지금 하나님을 마주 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어떤 사명, 미션을 맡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갑자기 생각한 적도 없는데, 운을 띄우신 적도 없는데 갑자기 만나시자마자 하신다는 말씀이 내가 너를 민족의 구원자로 세웠다, 한 사람으로 세우겠다, 그러면서 미션을 맡기시는데 그 첫 번째 미션이 뭐냐면 자기 자신을 죽이려 했던 바울 앞에 가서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란 존재도 아주 두렵고 떨리지만 사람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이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 절대적인 권력자라고 불리우는 바로 앞에 선다는 것. 그리고요, 모세는 지금 전과자입니다. 도망 나와 있어요. 잡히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바로 앞에 서야 하고 바로 앞에서 말도 안 되는, 어떤 말도 안 되는 사건입니까? 이 애굽에 있는 종으로, 종으로 지금 부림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비상식적인 이야기를 지금 바로 앞에 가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말씀하시니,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하나님, 사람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그 일을 아주 잘하는 전문가입니다. 정말 후회하시지 않도록 제가 한번 그 일 해보겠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모세는요, 그렇게 대답할 수 없는 조건들 투성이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결국 이 일을 모세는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다는 판단이 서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 일의 적임자가 아닙니다 라고 이제 발을 빼기 시작합니다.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올려드리는데 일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라. 그러니까 내 말을 걔네들이 안 믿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그리고 뒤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말주변이 없다는 거예요. 누구를 설득할 만한 설득력이 없는, 주변머리 없는 인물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십삼 절 말씀에 모세가 거기에 어떻게 대답합니까? 모세가 이르되 주님, 다시 한 번만 생각해 보시면 안 되겠습니까? 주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렇게 말씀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뭡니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못하겠다는 겁니다. 못한다는 거예요. 왜 못합니까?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실력이 없습니다. 주님 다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라고 지금 말씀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지팡이를 던져라. 그랬더니 뱀이 되고, 지팡이, 그 뱀의 꼬리를 잡아라. 다시 지팡이가 되는 이 놀라운 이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래도 확신이 서지 않는 이 모세를 향하여 어떻게 하십니까? 손을 품에 넣었더니 나병이 나고, 손을 다시 품에 넣고 뺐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나병이 낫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건요, 초자연적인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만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일이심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세가 그 일을 어떻게 합니까? 믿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이 감동되지 않아 하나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입이 뻣뻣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붙여주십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대변인, 대변자, 그 형된 아론이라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을 붙여줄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안심을 시켜주는 거예요. 조력자까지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못합니다. 근데 두 번째 갖고 있는 모세의 마음이 뭔지 아십니까? 안 합니다입니다. 안 합니다. 여러분, 못합니다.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요, 그 못하는 것이 계속해서 누적되면 그 마음 안에 그것이 화석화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나는 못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아이의 생각조차 안 하는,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마음으로 이 마음이 굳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못해요. 실력 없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결국 어떠한 액션을 취하게 되냐면, 하나님 더 이상 이러지 마십시오. 저 안 할 겁니다. 하나님 제 사정 아시지 않습니까? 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의 태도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이 영적인 게으름과 영적인 교만이 그 마음 안에 쌓여있고 교착화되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본문이 나와 있는 기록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말씀드렸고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우리는 어떤 영적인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함께 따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영적인 겸손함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외친 것처럼요, 우리는, 나는 영적인 겸손함을 가져야 합니다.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높이는 것, 높게 평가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교만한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반대로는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난 못한다고요 라는 입장을 계속해서 고수한다고 해서 그것을 과연 그 극단의 것으로 겸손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오늘 성경은 오히려 그것이 교만이 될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목사님, 지금 모세가 하는 것이 어떻게 교만입니까? 주님, 나는 아무 능력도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 대목의 이 대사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기독교에서 주님 우리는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고백과 같은데 어떻게 그것이 교만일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것 자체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태도, 그 믿음의 출발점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는 말 그대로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인데 만약에 주님 나는 부족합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을 계속해서 되뇌이는 것으로만 끝난다면, 그렇게 우리의 인생의 종지부를 찍는다면 그것은 겸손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뼛속 깊이까지 비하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힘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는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영적인 교만과 같다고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저는 입이 뻣뻣한 사람입니다. 주님, 저는 언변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때 자기에 대한 평가가 정확합니다. 자기는 능력 없다는 것에 대해서 선언하듯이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은 자기는 전적으로 무능한, 무능력한 존재라는 것에 대한 정확한 이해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내야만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경을 한번 봐주십시오. 십일 장 말씀, 십일 절 말씀인데요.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여러분 지금 모세가 갖고 있는 이 꽂혀 있는 부분이 뭡니까? 나는 입이 뻣뻣한 사람입니다. 나는 말주변이 없습니다. 나는 설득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모세라는 사람이 가장 갖고 있는 그 핸디캡, 단점, 나는 할 수 없다라는 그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야, 사람의 입을 누가 지었냐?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나 그 모든 사람들을 짓고 그리고 그들에게 각각의 능력을 맡겼던 분이 누구시냐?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 아니더냐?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겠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 상황에 맞는 말들을 내가 너의 입에 넣어주어서 너는 지금 부족하다고 말하지만 나의 도움으로 인하여 너는 바로 앞에 서게 될 것이고 바로와 협상을 할 때 아주 좋은 언변의 태도를 가지고 말하게 될 것이다. 게다가 나중에 아론까지 붙여주게 되면 그것만큼 너에게 있는 그 모든 핸디캡들을 극복시켜줄 그 은혜가 어디 있겠느냐, 누구로부터 나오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해석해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너가 언변이 부족하다고? 그건 사실이야. 그런데 그 입을 누가 지었어? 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더냐? 내가 너의 입에 때때마다 할 말을 넣어줄게. 그래도 부족하다고? 그럼 내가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을 붙여줄게. 누가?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에게 붙여줄 거야.
그러니까 너가 할 일은, 내가 할 일은 거기에 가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지금 너를 보내고 있고 너에게 능력을 주는 그 하나님 여호와, 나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지금 당장에 너가 너에게 필요한 일이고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인생 가운데 필요한 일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가르치시듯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와 같은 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영적인 균형의 태도, 바로 겸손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의지합니다. 내 입을 가르쳐 주십시오. 저는 이 말이 성경에 나오는 이 구절 중에 이런 말씀이 참 좋은데요. 싸움에 나간 그 장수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그 노래를 짓게 하셨죠. 내 손을 가르쳐 싸워서 이기게 하신다. 여러분, 칼싸움 할 때요, 무술 잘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무기를 잘 다루는 사람이 이길 거예요. 근데 그 손에 능력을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여호와, 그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믿음의 출발의 고백처럼 주님, 저는 무능력합니다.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주님, 저는 실력이 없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고 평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멈춰 있으면 그것은 결코 신앙인의 태도가 아니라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까? 자기 비하밖에 되지 않는다. 영적인 교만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 대해서 평가하고 우리에 대해서 이해할 때 나 자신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불어 더 중요한 것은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죄인이지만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분이 누구신가? 나의 연약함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누구신가? 넘어져 있고 낙심해 있는 나를 일으키시고 회복시켜 주실 분이 과연 누구신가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분 앞에 우리의 모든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영적인 겸손의 태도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매우 중요한 영적인 균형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다라는 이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돈도 구하지 않고 건강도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하니 내가 너에게 이 모든 것을 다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솔로몬의 그 때는요, 태평성대의 때를 누리게 됩니다. 물론 지혜가 있어서요, 이곳저곳에서 많은 이방 나라의 사람들이 와서 도대체 솔로몬이라는 왕이 어떻게 지혜롭게 통치하는지를 보고 싶어 해서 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사람입니까? 근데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오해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금도끼, 은도끼, 쇠도끼 뭐 이런 이야기 아시죠? 그러니까 이 나무꾼이 쇠도, 쇠도끼를 빠뜨렸어요. 그런데 펑 하고 산신령이 나타나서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라고 물었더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은도끼가 네 도끼냐? 아닙니다. 쇠도끼가 네 도끼냐? 네, 맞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그럽니까? 너는 정직하다. 거짓말을 하는지 할지 할 줄 모른다. 이렇게 욕심이 없다. 내가 이 모든 걸 다 너에게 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 본문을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솔로몬이라는 인물은요, 지금 다윗 아버지를 이어서 왕의 자리에 오른 인물입니다. 보통 우리가 왕이라고 하면 권력자, 그리고 그가 갖고 있는 많은 권력들, 할 수 있는, 유용할 수 있는 모든 특권들이 얼마나 많은지에 대해서만 집중합니다. 맞죠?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 특권층입니다. 하지만요, 왕이란 자리는요, 그 위치에서 온몸으로 받아내야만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다하지 못했을 때, 실수하고 실패할 때마다 갖게 되는 과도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수하면 안 돼. 실패하면 안 돼. 전쟁에서 그리고 외교적인 장치에서 이렇게 실패하면 안 된다라는 이 부담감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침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내게 무엇을 주면 좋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물으셨을 때 솔로몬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렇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즉 왕이 됐습니다. 그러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왕이에요. 태평성대를 누리는 왕입니다. 절대 권력자 왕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사실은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는 왕의 자리에 있는 특권층의 사람입니다. 로얄 패밀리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종은 작은 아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존재를 뭐라고 고백합니까? 종은 이라고 고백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평가할 때 주님, 저는 작은 아이입니다 라고 평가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고백하냐면, 주님, 제가 통치해야 될 이 영역과 그리고 그 사람들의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그 모든 사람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기 위해서 저에게는 정치적인 능력이 부족합니다. 지혜가 부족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지금 하나님 앞에서 주님 제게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했던 건요, 많은 돈보다 낮은 자리에 있던 지혜, 그리고 뭐 건강보다 낮은 자리에 있는 쇠도끼와 같은 지혜를 구한 게 아니고요, 왕의 자리에서 가장 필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이 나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 부분을 구했던 거예요. 무엇입니까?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이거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 갖고 끌고 나아가 하나님께서 채워주지 않으시면 저는 통치할 수 없습니다.
저는 왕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제발 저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로 나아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아주 작은 일부를 가지고 아주 작은 것을 갖고 나간 것이 아니라 자기 인생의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을 가지고 모든 것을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며 나갔다는 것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아주 낡고 볼품없는 바이올린 하나가 경매에 붙여집니다. 이 볼품없는 바이올린이 경매에 붙여졌을 때 사람들이 호가를 부르다가 삼 달러에서 그 호가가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상의 가격이 나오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그때 한 노인이 그 단 위에 올라와서 그 낡은 바이올린을 잡고 먼지를 털어내고 마치 보물을 다루듯이 자기 품 안에 있던 손수건을 꺼내어 이 바이올린을 닦아내고 그리고 풀어진 그 조율 그 부분들을 조금씩 조율해 나가면서 음정을 맞추고 연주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볼품없는 바이올린이 내는 소리가 그 경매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감동시킬 만큼 황홀하기 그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연주를 마친 노인이 감회 어린 어린 음성으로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잘 있었니 내 아들아 라고 바이올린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보면 예전의 주인이 바로 이 사람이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과 같은 뉘앙스가 풍겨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연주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자 삼 달러에서 멈췄던 이 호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바이올린을 이, 이 사람들이 움켜잡고 내가 가질 거야, 내가 가질 거야 라고 말하면서 십 달러, 백 달러, 그리고 천 달러, 그리고 마침내 삼천 달러까지 호가하면서 판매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것이 만들어낸 이야기인지 아니면 실제로 그것이 있는 이야기인지 역사적으로 고증이 된 이야기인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의미는 이렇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면서 묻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왜 이렇게 바이올린이 비싸게 팔렸습니까? 라고 묻자 누군가가 이렇게 소리치듯 외쳤답니다. 거장의 손입니다. 거장의 손이 다가와 만졌을 때 바이올린의 가치가 올라갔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처음 드렸던 질문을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섰을 때 나는 이것이 부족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핸디캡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은 다 몰라도 나만 아는 핸디캡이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이것이 고쳐지지 않고 나도 성숙해지고 싶고 나도 무엇인가 완성된 인간으로 살아가고 싶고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멋지게 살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들이 우리의 내면 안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왜 접니까? 다른 사람 시키십시오. 주님 왜 지금입니까? 주님 저는 건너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항변하듯 말하고 있는 그 핸디캡들이 우리의 마음 안에 다 있다는 겁니다. 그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우리는 반드시 영적인 균형 감각을 가져야 하는데, 우리는 어떤 영적인 균형 감각이냐 하면 교만도 아니고 그리고 자기 비하도 아닌 하나님 앞에서의 건강한 영적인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영적인 겸손이 무엇입니까? 나는 못하겠다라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온전히 맡겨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금 전에 들었던 그 바이올린처럼 아주 아름다운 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감동시키는 아주 아름다운 악기와 도구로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성경의 말씀입니다. 핸디캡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그 핸디캡 때문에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며 날마다 좌절하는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커다란 산과 같은 그 문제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종은 작은 아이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